반갑습니다. 제대로박사티비의 재승욱입니다. 여기는 어 제가 새롭게 사무실을 어 좀 꾸며봤습니다. 어 제대로 부동산 아카데미 요 사무실인데요. 여기서 앞으로 제가 부동산에 대한 연구와 뭐 그리고 강의 준비, 그리고 어 유튜브 이렇게 찍는 이런 사무실을 만들어 놨습니다. 아주 아담하고 어 좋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오늘 어 제대로 박사 티비에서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 부동산 마지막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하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어, 제대로 박사 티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대내외 경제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뿐만 아니라 미국, 그 다음에 유럽 등 세계 경제가 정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어, 미국의 어, 나스닥 지수와 다우 지수는 어, 십 년 전, 이십 년 전으로 완전 떨어지기 시작했고, 우리나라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도 지금 십 년 전의 그 지수로 많이 떨어졌습니다. 다행히 어, 미국과 우리나라와 어, 통화 스와프 체결을 진행하면서 외환시장이 조금 안정세를 가고 있는 이런 시기가 지금 현재 어, 삼월 하순에 이런 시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어, 세계 경제가 지금 경제가 너무 나쁘기 시-, 어, 너무너무 안 좋은데, 이런 시기에 부동산 투자는 어떤 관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접근을 해야 될 것인지, 어, 제대로 박사 티비에서는 어, 그런 점들에 대해서 허심탄회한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뭐 부동산을 막 띄우는 뭐 부동산 뭐 투기꾼도 아니고 부동산 또 부동산이 무조건 정답이다 라고 하는 그런 입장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과거 예전 사례를 이렇게 봤을 때, 그럼 예, 예전에 세계 경제 불황, 그 다음에 위기 때는 부동산 투자, 투자 전문가들은 어떤 식으로 투자를 했고 어떤 식으로 부동산 시장을 어, 살펴보았는지 이런 예, 옛날 과거 사례를 좀 들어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천구백구십칠 년도 말에 IMF라고 하는, IMF라고 하는 엄청난 경제 위기를 겪었습니다. 그 IMF 경제 위기 때 여러분들 아마 다 생각나실 겁니다. 저는 대학교 일 학년이었습니다. 대학교 일 학년 때, 그때 당시만 해도 저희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이 학년을 마치고 군대를 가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제가 구칠학번으로서 저희 때는 IMF가 저희 일 학년 마치고 터지면서 대부분의 저희 동기들은 일 학년을 마치고 전부 군대를 갔습니다.
네, IMF가 터지면서 가정 경제가 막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학비뿐만 아니라 모든 경제 사정이, 경제 상황이 올스톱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다행히 우리는 군대라고 하는 그런, 어, 방어망이 있다 보니까 그쪽에서 한 이 년 육 개월을 저희가, 어, 군 생활을 하면서 IMF를 좀 비켜갔던 아주 운이 좋은 세대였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때 이 IMF라고 하는 그 시기에 부자들은 부동산을 대해서 어떻게 투자를 했습니까? 여러분 아마 그 IMF를 겪고 나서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IMF를 통해서 부자는 더 부자가 되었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하게 되었다. 이런 이야기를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부자들은 부동산이 떨어지는 위기 상황 때 부동산을 사고 있습니다. 즉 부동산을 쌀 때 사고 비쌀 때 판다, 이런 이야기겠죠. 그러나 꼭 가난한 사람, 빈자들은 어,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 가지고 남이 막 사가지고 막 뭐 올랐었다고 막 떠들, 떠드는 그 시점에 등 떠밀려서 그냥 부동산을 아주 높은 가격에 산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결국 부자들은 싸게 사고 가난한 사람들은 비싸게 산다. 이, 이런 짧은, 어, 차이가, 생각의 차이가 부자와 빈자가 되는 완전, 어, 어, 큰 차이를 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만 해도 부자들은 IMF라고 하는 것을 국가가 망하지 않는 이상 이 시기는 시간의 문제지 금방 지나갈 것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부동산 가격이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아니면 육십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던 이런 부동산을 하나씩 하나씩 사 모으기 시작을 했습니다. 즉 십 년이 지나서 IMF가 지나, IMF가 끝나고 십 년이 지나서, 어, 서브프라임 미국 경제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세계 경제 대국이라고 하는 미국도 망-, 망하는 이런 시기에 서브프라임 때 세계 대공황 같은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상당히 경제 불황이 일어나면서 어려움을 많이 겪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때도 마찬가지로 경제가 어려웠고 힘들었던 시기였지만 부자들은 부동산을 투자를 했습니다. 시세보다 많이 떨어져 있던, 완전 경매에 나와 있던 이런 물건들을 한 개씩 한 개씩 주우면서 투자를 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IMF가 오래 갔습니까? IMF는 불과 삼 년 만에 종식이 되었고 이천 년 십이월 달에 우리는 IMF에서 벗어났습니다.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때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길게 갔던 것이 아니라 짧은 시간에 마무리가 되면서 서브프라임이 지나고 나서 부동산 가격은 굉장히 상승을 했습니다. 물론 이천구 년, 이천십 년 때 서울시장은 좀 불황이었지만 우리 부산 같은 경우에는 이천구 년부터 오르기 시작해서 이천십 년, 십일 년도 계속 상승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단 말입니다. 결국 제가 오늘 제대로박사티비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부동산은 물가 상승률만큼은 오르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결국 우상향으로 계속 흘러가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중간에 어떤 여러 가지 경제에 대한 뭐 위기, 그 다음에 뭐, 뭐 경제 상황이 어려운 이런 중간에 짧은 짧은 시간에 그런 위기가 있, 있는 반면 결국은 어떻게 된다? 우상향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겁니다. 결국 위기가 기회다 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들을 보면 결국 지금 이 코로나 사태도 부자들은 오히려 더 투자를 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을 해서 어, 가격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제 물어봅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부동산 경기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저도 사실은 뭐 정, 정답을 알 수가 없습니다. 왜? 뭐 제가 뭐 신도 아니고 완전 무슨 경제 전문가도 아닌데 뭐 부동산으로서 제가 판단해 볼 때는 기존에 우리 부산 같은 경우 어, 이천십칠 년 팔 이 부동산 대책 이후에 부동산 전체적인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지면서 거래가 일시에 거의 많이 줄어들면서 부동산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다가 계속 안 좋은 시기를 겪다가 작년 이천십구 년 십일월 육일 해운대, 수영구, 동래구가 조정 대상 지역이 풀리면서 모든 지역이 다 해제가 되면서 이제 부동산이 갑자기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아마 그때 과거에 삼 년 동안 떨어졌던 금액 이상으로 가격이 더 치고 올라갔던 이런 일들을 아마 여러분 경험했을 건데, 그때 너무 많이 올라갔던 해운대구, 수영구, 뭐 동래구 이런 지역들은 이번 코로나 사태 때문에 가격이 조금은 떨어질 가능성은 저는 있다 판단을 하는데, 결국은, 결국은 이 코로나 사태가 좀 진정되는 국면이 언제가 될 것이냐, 저는 그렇게 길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뭐 여러 가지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 뭐 잘하고 있는 분도 있죠, 잘 못하고 있는 분도 있지만은 이 코로나 사태가 결국은 아마 올, 어, 삼, 사분기, 뭐 이, 사분기 아니면 삼, 사분기 정도 됐을 때는 거의 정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결국 우리가, 어, 코로나 사태는 진전이 되었지만 지금 바닥으로 떨어져 있던 이 경제 상황을 살리는 것이 정부에서는 가장 큰 막 숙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한 여러 가지 정부의 그런 정책의 변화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 추경 예산이 지금 국회에 지금 통과되면서 급한 불을 지금 계속 끄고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도 어, 일심단결해서 여러 가지 지금 소상공인들, 바닥 경제에 대한 민심들을 살피면서 경, 결국은 좀 경제를 좀 살릴 수 있는 이런 정책을 정부에서 펼칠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이 코로나의 위기가 우리가 앞에서 겪었던 IMF와 서브프라임 위기만큼 뭐 어려움은 있겠지만은 결국 진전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결국 머지않아 다시 좀 주춤하고 떨어졌던 부동산 경기도 조금씩 조금씩 살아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고, 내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은 또 대선의 해가 또 다가오면서 여러 가지 부동산에 대한 뭐 장밋빛 전망, 그리고 어 대선 공약, 뭐 정치인들의 여러 가지 이런 부동산 이슈를 통해 가지고 또 부동산 붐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결국 근본적인 부동산 시장의 어 전망은 저는 우상향으로 계속 흘러가는 추세를 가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지역별 편차는 반드시 일어날 수 있다. 올라가는 시기에서도 떨어지는 지역과 안 오는 지역이 있는 반면 급하게 올라가는 지역, 완전히 하늘 모르고 올라가는 그런 지역이 만들어질 가능성, 즉 지역별 편차는 반드시 나타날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위기에 너무 성급하게 부동산을 갖다가 막 팔거나 부동산을 처분해서 뭐 현금화시키는 이런 어, 나쁜 선례를 남기지 마시고 좀 길게 보고 멀리 볼 수 있는 이런 혜안을 가지시고 부동산을 투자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부동산은 떨어진 곳은 반드시 올라간다. 그리고 부동산은 우상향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이런 이야기고, 결국 부동산의 여러 가지 잣대 중에서 하나인 금리가 역사상 가장 낮은 영 퍼센트, 지금 영 점 칠오 퍼센트까지 기준금리가 떨어졌다는 걸 보면 결국 이 많은 유동화 자금이 결국, 어, 은행에 저, 적금이나 저축 형태의 그런 은행으로 흘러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제삼의, 어, 투자처인 부동산이나 다른 이런 지역, 다른 곳으로 흘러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 풍부한 유동화 자금들이 결국은 부동산 시장으로 흘러가면서 부동산의 여러 가지 가격은 뭐 앞으로도 우상향으로 계속 흘러갈 가능성이 저는 크다라는 것을 오늘 제대로 박사 티비에서 어, 말씀드리고 싶고, 이런, 어, 분위기가 안 좋은 이런 시기에도 부자들은 계속, 어, 싼 물건이 나오거나 아주 급매가 나오는 이런 것들을 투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제대로 박사 티비에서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대로 박사 잘 티비 들어주신 분들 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